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어, 금융시장과 환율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조금 쌀쌀하고요. 어, 미세먼지는 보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유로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뉴욕 시장은 어, 마틴 루터킹 데이로 휴장을 했습니다. 영국 지수는 보합권, 전부 다 보합권입니다. 미국 국제 십 년물 수익률은 소폭 올랐고, 좀 국제 수익률을 앞으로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조금 조심해서 볼 필요가 있고, 달러 지수도 약보합권, 달러 엔도 약보합권, 유로 달러는 강보합권, 유가가 좀 올랐습니다. 유가가 오십 원 지지되면서 오십 달러 지지되면서 소폭 올라가는 쪽으로, 어, 가닥을 닫고 있습니다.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가 삼십 원 넘으셨습니다. 천백삼십일 원 구십 전에 이제 거래됐는데, 지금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 기대감이 있으나 실제로 구체적인 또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이 조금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셧다운은 지속되고 있고 지금 한 이십구 일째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생산자 물가지수가 삼 개월째 하락하고 있습니다. 유가 하락 여파인데요. 이렇게 될 경우 한국은행이 금리를 인상할 이유가 없겠죠. 따라서 이것도, 어, 계속 지속적으로, 어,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이엠에프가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전망을 했습니다. 기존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가 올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관련 뉴스인데요. 자, 미분양 빨간불 반년 만에, 어, 열여섯 곳에서 열아홉 곳으로 증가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줄고, 어, 지방은 확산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주요 뉴스를 봤고요. 자, 외신 그 전에, 어, 어제 아시아시장에서 중국 경제지표가 나왔습니다. 어, 지디피 경제성장률인데요. 지금 이천십팔 년도는 육 점 육 퍼센트로 나오면서 뭐 시장 전망치를 만족시켰습니다. 그런데 사 분기가 육 점 사 퍼센트 나오면서 시장을 조금 쇼크한, 그 쇼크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이후 최저치랍니다. 따라서 중국 경제 성장, 어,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신 보겠습니다. 보면은 달러는, 어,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이십팔 년 만에, 어, 낮았다, 이렇게 나오면서, 어, 안전자산 선호로 달러가 강했다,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고요. 어, 금 가격은, 어, 조금 빠졌습니다. 그 위험자산, 어, 위험, 어, 회피 현상으로 조금 빠졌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위험 선호 현상입니다. 위험 선호 현상으로, 어, 그리고 달러 강세로 금 가격은 조금 빠졌다 이렇게 나오고, 유가는 조금 올라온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펙의 감산, 그 다음에, 어, 그런 요인으로 조금 올랐고요. 유럽 증시는 중국 뭐 경제 성장률 둔화 우려로 약세를 보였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 어저께 중국 경제 성장률이 어, 기대치를 부응했다는 고 판단하면서 아시아 증시는 전반적으로 올랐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 다우 차트 뭐 변동이 없었고요. 달러 지수 보합권에 지금 뭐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자, 원달러가 지금 이렇게 고점 밑으로 돌다가 조금 머리를 들고 쳐들어 올랐습니다. 따라서 오늘 삼십 원 올라가면은 조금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음, 매도를 좀 공격적인 매도는 조금 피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한 천백삼십 원 중반에서 요 레벨에서 때리는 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매도 한 천백삼십오 원 부근에서 어, 매도하시면은 어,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호주 달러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중국 경제 성장이 둔화됐다. 호주는 어, 중국 쪽으로 수출을 많이 합니다. 뭐 원자재 이런 것을 수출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중국 경기가 나쁘면 호주 달러 약세입니다. 그래서 호주 달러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고, 어, 그런데 호주 달러는 제가 최근에 볼 때는 뭐 한 영 점 뭐 한 칠에서 영 점 칠이 사이 요렇게, 어, 지금, 어, 박스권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 호주 소비자 신뢰지수가 부재량이 나왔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주택 관련 지표들이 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주택 가격이, 도시지역 주택 가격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호주, 어, 떨어진다는 그런, 어, 보고서가 나오고 있거든요. 어, 따라서, 어, 금리 인하 가능성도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호주 달러, 어, 계속 하락 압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화에 대해서 호주 달러 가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원달러가 뭐 천백이십 원대에서 계속 지루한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호주 달러는 원화에 대해서도 지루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칠백구십오 원, 팔백 원대에서 한 팔백십오 원 사이 이렇게, 어, 박스권을 보고, 어, 거래를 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분간 이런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오늘 금융시장과 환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문제는 어, 중국의 경제성장 둔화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그 초점을 맞추고 어, 재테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성공하는 투자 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